왜 그러냐면은 저 샘플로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일단 요 세 번째 샘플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세 번째 샘플 보시면
지금 캠타시아 다시 한 거죠?
캠타시아에 녹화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샘플 보시면은 <clears throat> 그 두 선에 교차되는 그 각도를 측정을 일단은 해보고요. 그 원의 중점 원하고 주변 원 간의 그 데이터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요 샘플이 근데 이제 보실 때 요 엣지가 지금 이게 뭉개진 상태여 가지고 그 경계치는 요 작업자가 그 기준을 가지고 잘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반적으로 이 부분에서
위에 보고 맞추셔. 위에 흰 선, 검은 선, 경계.
기준이, 예. 흰 선이요? 여기요?
예, 그 표면. 그 표면이 맞춰요.
여기를 맞추시면 이게 다 지금 뭉개져 가지고
그 표면이 맞춰야지, 밑에 표면이.
그럼 여기를 맞추신다고요? 요 라인 면치 이렇게 날아간 요 라인이 아니고
이쪽 한번 가보셔봐요.
여기는 완전 뭉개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선을 맞추셔도 되고요, 그래서.
고선이 지금 명확하지, 이게 이중선이기 때문에 기준이 지금 명확하지가 않아서
그냥 이제 개략적으로 이제 교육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기준을 요거 바깥에 원을 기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여기에서 좌표 하나 입력을 하고요. 그다음에 쭉 가서 최고 이제 바깥에 원을
그 밑면 아니야? 결국?
밑면이 보이는 거 같지, 아니?
아니, 두께에서 밑면 아니야?
그러니까
밑면을 재야지.
윗면이요?
다시 하면은
네.
여기가 밑면 같아요.
네네.
이게
네네.
밑면을 재면 안 되지.
밑면이고.
아, 윗면을 잴까요?
윗면을 재야지.
밑면은 필요가 없고.
그러면 요거 데이터를 다시 삭제를 하고요. <clears throat> 윗면의 기준을 일단은 뭐 여기서 한번 지정을 해 주시겠어요? 여기 요 정도?
아까 같이 그 정도 하면 돼요.
요 정도요?
예.
그다음에
프로젝트로 네이버에서 경제대 나온다고 샘플 잘 잡았다고. 그 2천만 원이 넘어요. 저게. 갖고 사용액치를 써야 할 것 같은데요.
요 부분 이렇게 두 포인트 지정이 됐고요.
2천 넘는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면 어디를 지정을 해야 되나요?
한다고 전화 왔어요. 전화 왜 이렇게 안 받냐?
이 부분 좀 이 부분 잡고.
그 부분이요?
예. 그러니까 여기 약간 미색인 부분하고 여기 다른 색으로 그냥 변하잖아요.
네. 네.
그 경계점을 잡으시면 돼요. 여기하고
근데 지금 여기는 여기 잡는다 하고 여기는 어디를 일단은 여기를 하나 잡고 이 정도요.
아, 그러니까 일단 그거 잡으시면 그렇죠. 예. 이 정도 잡고 위로 가서
예, 이 정도 하나 잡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위로 가서
아니면 잠깐만요. 야가 지금 100배율이라고 그랬죠.
네.
더 낮은 걸로 잡으면은 구멍이 크니까 선이 좀 더 명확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야가.
더 왔다 갔다 더 왔다 갔다 더 왔다 갔다 위로 여기 됐어요?
더 왔다 갔다 하죠. 측정 오차가 더 많이 나옵니다. 예. 여기도 하나 그러면 위로요.
이 정도.
예, 요 정도.
그죠? 그죠?
네.
거기. 예.
지금 이제 두 선을 갖다가 그러면 여기 포인트하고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 선을 하나 생성을 했고요.
저기 잡은 게 아니라 여기.
요 포인트하고 요 포인트 또 선을 또 선택, 아, 요 포인트가 아니죠. 선택 해제. 예, 이게 확대가 안 되면은 조금 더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포인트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 해주시고 요 선과 요 선은 이제 각도를 갖다가 이제 재고자 하시는 거니까요. 요 각도 1 체크를 하시면은 요 각도가 현재 기본 결과 창에 보시면은요, 지금 134.88도, 여기 십진법 도단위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요. 134.889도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는 그걸로 재지 말고 이 예각으로 한번 재줘봐요. 예.
이 바깥에 둔각이요.
아니, 이 연장선하고. 180도에서 금방 잰 걸 뺀 건 다.
이 연장선하고 여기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얘를 얘 선하고 얘 선을 여기로 연장을 해야 되는데, 얘 선에
얘를,
각도 이름 분석 각도. 아, 요 각도 2가 있네요.
거기는 각도 각도
각도 1, 2 같이 구할 수가 있네요.
음,
구하시면은 각도 2 요거 선택하시면은 얘가 45.1도 나오네요.
그렇죠.
45.1도.
이게 나중에 이게 모따기 45도 한 거 아니에요?
45.1도 나오고 있습니다.
표시만 해주세요.
예, 41.1도 요거를 표시를 사용자 결과에서 41.1도.
사용을.
요 각도가 중요한 건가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참고로 아까 그 134.8도 표시하는 거예요.
130 요것도 이제 체크해 주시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원에 대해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큰 원에 대한 데이터 관련해 가지고 한번 측정을 해보고요. 그러면 또 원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요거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원 한 세 포인트만 잡겠습니다.
조금 더, 예, 조금 더 가요. 좀 더 가보세요.
여기요.
조금 더. 조금 더, 예, 예, 예.
이렇게 하고
이 부분 같은 조금 더.
세 개 원이 있고요. 원의 데이터. 이 원은 지금 기본 결과에서 보시면은 지름이 30이 나오고요. 반지름이 15 나오네요. 30.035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표시부터 해요, 표시.
표시를
일단
반지름하고 지름 이렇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원을
반대로는
상황
혼자
밑에 있는 원, 작은 원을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작은 원.
원이
작은 원을 측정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는 경계를 딱 잡기가 굉장히 애매모호하네요.
그거 알아서 잡으세요.
요거 이제 대충 대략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요 바깥에 테두리를 해서 하나 잡고요. 요것도 세 포인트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잡고 바깥에 기준에서 두 번째 잡고요. 그 다음에 가급적 원 잡으실 때 세 포인트 잡으실 때는 120도 간격 정도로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 원 선택을 해서 요거 데이터는 지금 지름이 12.005 나왔고요. 아, 지름이 반지름 R 값이 0.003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름하고 반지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90도 방향에 있는 작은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90도 방향, 아, 바로 옆에 있는 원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원. 그렇죠. 여기 이제 그 실시간 이미지, 카메라 이미지하고 요 도면창이 방향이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요 표적을 위치를 참조를 하셔가지고 스테이지를 조작을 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포인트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잡고 세 번째 잡았어요. 세 개 이미지 이렇게 선택을 해. 이게 같이 이렇게 잡게 되면은 선택이 같이 되기 때문에 그거 잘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름이 12.051, 그리고 반지름이 R값이 0.016 이렇게 나왔고요.
6.06.
예, 지름하고 반지름 체크를 해 놓고요. 이렇게 이제 도면화 작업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DXF를 내보내는.
아니, 그 각도.
아, 각도.
중점하고
각도 얘의 이제 얘 원의 중점 구했고요. 얘 원의 중점 구했고, 얘 원의 중점 구해야죠. 그래서 세 포인트가 생성이 됐고요. 지금 요 포인트 선택, 중심점 선택이 됐고, 요거 중심점 선택이 됐고요. 그래서 선을 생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요 포인트 중심점, 요 포인트 중심점. 그래서 두 개 선에 선을 생성을 했고, 요거 선하고 요거 선. 내 각도, 요거 각도 측정을 하게 되면은 각도가 지금 1번, 지금 각도 1이 필요한 거죠.
얘가
각도 1이, 각도 1.
저기
요 체크를 하게 되면은 요게 지금 각도가, 예, 각도가 지금 45.033도가 나오네요.
40,
45.033도. 이게 지금 보시면 각도 설정에서 십진법 단위 확인됐고요. 사용자 결과 창에 45.00 체크를 하시면은 각도가 표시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세 개의 이미지.
거리까지만 하고, 거리까지만 하고, 직선 거리까지만.
예. 거리요? 거리 어떤 거리? 아, 요 직선 거리요? 요 각각의 직선 거리. 그러면은 요거 이제 선택 일단 해지하고요. 요거 하게 되면은 거리가 기본 선의 거리죠. 이게 지금 거리 선 3번 거리 보시면은 요 거리가 30.03043, 30.043. 기본적으로 요거 밀리미터 단위입니다. 다. 거기 보시면 거리가 있고요. 여기 기본 결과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쭉 보시면 거리, 거리, 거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셀이 지금 이 좁혀져 가지고 다 세 가지가 다 거리로 보이는데 정확하게 제일 앞에 있는 게 거리고요. 거리차 X, 거리차 Y, 뒤에 거는 참조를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거리 체크를 하시면은 30.043 나오고요.
7번 그거에 여기
요거 이제 두 번째 선 관련해서는 요거 거리는 기본 결과는 거리가 29.986, 29.986. 그리고 거리 체크하시면 29.986 이렇게까지 이제 나온 거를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표시가 많을 경우에는 이렇게 막 중첩이 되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얘가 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뭔가 있으면 좋겠는데 없는가 보네요. 이게 예를 들어서 약간 이렇게 뭐 옮긴다든지 뭐.
그거가 잠깐만요. 여기서 이 객체들이 잠깐만 뭔가 여기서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지금 여기 메뉴 창하고 여기 메뉴 창에서는 기본적으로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여기까지 이제 도면화 작업까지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샘플까지 완료가 돼서 요거 세 가지만 샘플 이렇게 한 거만 잘 응용만 하시면은
다 할 수가 있다.
120%까지 오늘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의 120%까지. 근데 충분하게 여기서는 200%, 300%까지 이거 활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까지 제가 교육을 해드리는 업체는 지금까지 10년을 다니면서는 없었습니다.